오늘 요리는 소고기 안심 쌈밥입니다. 고기는 어떤 부위라도 상관이 없어요. 네, 오늘은 소 안심을 된장과 고추장을 넣고 잘 버무린 후에 볶아서 상추에 싸 먹으려고 해요. 아주 개운한 맛입니다. 먼저 양파를 잘게 다져주세요. 고기는 잡내가 나지 않게 먼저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핏물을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양파 넣은 그릇에 같이 담아주세요. 이제 양념을 할 거예요. 된장 한 큰술, 고추장도 한 큰술, 꿀 반 큰술, 마늘 반 큰술, 후추도 좀 양껏 넣으시고요. 참기름으로 마지막 해줄게요. 주물럭주물럭 묻혀주세요. 그래야 간이 잘 배게 정말 힘있게 주물럭주물럭 잘 버무려주세요. 잘 묻혀졌네요. 간이 배게 잠깐 놔둬볼게요. 간이 잘 배었네요. 달군 팬에 기름을 두르고 중불에서 좀 볶아줄 거예요. 양념이 들어간 고기라서 불이 세면 탈 수 있으니까 중불에서 좀 살살 볶아주세요. 고기 익는 소리가 참 맛있게 들리네요. 다 익었으면 그릇에 담고요. 이제 상추에 싸 먹을 거예요. 고기만 먹어도 맛있지만 상추에 밥과 쌈장 넣고 고기랑 싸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아주 개운합니다.